오늘은 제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건 다름 아니라 이 제4차 산업혁명에 대한 중요한 관건이 2017년 새로운 정부와 긴밀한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연 4차 산업혁명을 한마디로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인조인간의 등장입니다. 인류 역사상 인간과 유사한 인조인간이 등장해서 이것이 정치, 경제, 문화사회 모든 영역에서 이제 역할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과연 2017년 대선에 나오는 과연 대통령 후보들이 이러한 제4차 산업혁명을 준비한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하는 겁니다. 제2차 산업혁명은 1784년 영국에서 증기기관이 발견됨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증기기관을 이용해서 영국이 면직물 공업을 이렇게 대량 생산함으로 말미암아 산업혁명의 선두주자가 됩니다. 이어서 제철 분야까지 이것이 이제 파급이 되겠죠. 제2차 산업혁명은 1870년대 이후로 유럽과 미국 전체에 일어난 산업혁명을 말하죠. 특별히 거기에서는 석유와 철강을 중심으로 해서 화학산업, 전기 공업이 발전하게 됩니다. 특별히 20세기 초 미국의 헨리 포드가 자동차 산업에 있어서 이동 조립식으로 이제 자동차를 대량 생산한 것이 아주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3차 산업혁명은 1969년 인터넷이 이제 컴퓨터와 접속이 되면서 컴퓨터에 의한 어떤 정보화 그리고 자동화 생산 시스템이 이제 도입되는 것을 말하게 되는 거죠. 물론 이것과 더불어서 소프트웨어 산업은 말할 것도 없고 신소재나 로봇, 3D 프린터 같은 그런 산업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제4차 산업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인공지능 이야기도 하고 로봇 이야기도 하고 드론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3D 프린터 이야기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4차 산업의 핵심은 인조인간의 출현이라는 겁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과 똑같은 비슷한 기능을 가진 그야말로 손, 팔, 눈, 코, 이 팔다리를 가진 그리고 모든 기능을 유사하게 하는 인조인간이 등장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조인간이 등장하게 되면 사람과 인조인간 그리고 이 인조인간에 의한 사물과의 교통 그리고 사물과 사물 간의 또 네트워크 이런 시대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시대가 됐을 때 특징이 뭐답니까? 예, 여러분 4차 산업은요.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 다음에 4차 산업이 아니에요. 인류 역사상 이런 새로운 형태의 산업이 등장한 건 처음인 거예요. 인조인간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을 대응한 거의 유사한 형태 인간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한마디로 사람에 의해서 공장에서 찍어내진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많은 직업이 없어지고 또 많은 직업이 만들어져 있지만 인간 대다수는 이제 일자리를 잃게 된다는 겁니다. 이 4차 산업에서 특징을 이야기를 하자면요. 무엇보다도 지구촌 경제입니다. 인류 역사상 지구가 이렇게 똘똘 뭉쳐서 하나의 경제권을 움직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4차 산업의 기본적인 하나는 것은 5대양 6대지가 하나의 경제 블럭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인조인간이 인간을 대신해서 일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인조인간군의 금융 분야에 그거를 인공지능이라고 하지만 저는 금융 분야의 일을 담당하는 예를 들면 인조인간 또는 국방 분야라는 인조인간 또 이렇게 산업 분야 인조인간, 공장의 산업 인조인간, 운전하는 데 필요한 운전기사 인조인간 또는 교육하는 데 인조인간, 심지어 섹스까지 하는 인조인간이 등장하는 시대가 왔다는 거죠. 이게 지구상에 70억만이 사는 게 아니라 앞으로 수십억 개의 인조인간이 존재하는 인조인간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야말로 터미네이터나 여러 가지 공상 영화에서 나온 시대가 실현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사물 인터넷으로 이제는 인간과 인조인간, 인조인간과 사물, 사물과 이 지구가 그야말로 긴밀하게 모든 것이 신경망도 연결되는 시대가 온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각 분야의 1, 2 기업 외에는 나머지 모든 기업들은 하청업체가 되고 그리고 거기에 취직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는 일자리가 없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이 중산층화되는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꾸 중산층 이야기를 하고 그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복원하겠다고 정치인들이 거짓말을 하는데 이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중산층이란 것은 국민경제 시대에 맞는 개념입니다. 이제는 지구촌 경제입니다. 지구촌 경제에 무슨 중산층이 있습니까? 세계적인 그야말로 세계적으로 일일을 하는 그런 CEO와 거기에 근무하는 사람들 외에 나머지는 하청업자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실업자로 사는 그런 거대한 시스템으로 전 세계가 재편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사실을 정직하게 알고 국민을 설득할 뿐만 아니라 적어도 이러한 4차 혁명 시대를 주도할 수 있는 한국이 앞으로 나갈 방향에 대해서 대안을 가지고 대통령이 돼야 되는데 유엔 사무총장 했다 떡하니 대통령 하겠다 그러고 시장하다 하겠다 하고 국회의원 하겠다 대통령 하겠다 그러고 그리고 국회의원 했다고 대통령 하겠다 하니 이게 사실 난감한 겁니다. 물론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 할 겁니다. 대통령이 이런 4차 산업에 대해서 다 아냐? 사람들 머리 빌어서 하면 되냐? 여러분, 마이크로소프트와 삼성의 차이가 뭡니까? 이거니까 남의 머리 빌어서 하는 것이 삼성입니다. 직접 이렇게 CEO가 기술을 만드는 것이 마이크로소프트예요.
4차 산업이라는 것은 뭐냐? 새로운 시대에 전혀 경험하지 못한 시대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여기에 대한 철학과 분명한 지식과 방향을 가지고 있어야만 이것이 정치, 경제, 문화사의 모든 영역에 완전히 침투돼서 한국 경제를 완전히 이 4차 산업의 선두 국가로 만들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언제 그거를 사람들 뽑고 그 사람한테 지시를 내리고 그 사람 개념 알아서 또 엔지니어한테 하고, 그럴 때 벌써 4차 산업은 이제 축 처지고 마는 겁니다. 4차 산업의 선두주자인 CEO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덩치 큰 기업이 작은 기업을 먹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빨리 달리는, 빨리 움직이는 고기가 늦게 가는 고기 잡아먹는다. 맞습니다. 여러분, 4차 산업 시대의 핵심은 뭐냐? 선점하는 거고 빨리 가는 겁니다. 그러려면 대통령이 4차 산업에 대한 지식과 그리고 아이디어와 그런 복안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국민과 더불어서 정치, 경제, 행정, 교육, 국방, 외교, 문화 모든 영역에 혁명적인 변화를 일으켜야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2017년 대통령 잘 뽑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구닥다리 같은 인간 뽑아놓고 거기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시켜먹는 시대, 그러면 처음에는 그야말로 좋은 것 같지만 나중에는 4차 산업에 꽁무니 타고 나서 우리나라 그야말로 모든 경제 폭삭망할 그런 어떤 위기 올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국민이 깨어나야 합니다.